오늘은 플러스 시스템을 연습해 봅니다. 이에 앞서 마이너스 시스템을 복습해 봅니다.
장쿠션 수구수에서 일 쿠션 수를 빼면 삼 쿠션 수가 됩니다. 칠에서 영으로 보내면 삼 쿠션 칠 도착.
장쿠션 삼부터는 잘 맞지 않는 듯 합니다.
그러나 사에서 삼으로 보내면 짧아져서 일이 아닌 코너로 들어옵니다. 칠 마이너스 영은 칠로 오고 칠 마이너스 삼은 사로 오므로 일 쿠션 일 포인트당 삼 쿠션 일 점 오 포인트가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육 마이너스 영은 육이므로 한 칸 위인 사로 보내려면 일 쿠션 한 칸에 삼분의 이인 이로 보낼 수 있습니다. 사에서 영으로 보내면 사로 들어갑니다. 한 칸 아래 육으로 보내려면 일 쿠션 영보다 삼분의 이 포인트 위로 보낼 수 있습니다.
따라서 일 쿠션 삼분의 일 칸당 삼 쿠션은 반칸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오 플러스 영은 오이므로 육으로 보내려면 일 쿠션 영보다 삼분의 일 포인트 위로 보내줍니다. 따라서 영보다 위쪽은 플러스 구간이 되고 일 쿠션 삼분의 일당 삼 쿠션 반칸 이동하게 됩니다. 일 쿠션 삼분의 이 이동은 삼 쿠션 일 포인트를 이동합니다. 코너에 가까울수록 짧아지므로 샷을 빠르게 해줘야 합니다.
볼 퍼스트 샷을 할 수 있습니다.
볼을 칠 경우 곡구 현상으로 길어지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.
정확하게 치기는 힘들지만 비슷하게 보내면 에러 마진으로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.
이적구가 코너 가까이 있다면 마이너스 시스템을 사용합니다.
삼 쿠션 도착점이 오에서 이로 일 점 오 포인트 이동했으므로 일 쿠션 도착점은 그 삼분의 이인 일 포인트를 이동시켜줍니다. 이 시스템도 약하게 굴리면 코너로 갈수록 짧아집니다. 이에서 사로 보내려면 빠른 샷이 필요합니다. 코너 부근에서는 빠르게 샷을 해야 길어집니다. 그러나 일 쿠션이 단쿠션 중앙 부근이면 굴리는 타법이 적당한 듯합니다. 마찬가지로 하단 코너 부근도 빠른 샷이 필요합니다.
오늘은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